가자 가자 가자. 오!
오.
오 지금 피콜로 갑옷 벗었음.
빡쳤다.
아!
아, 페달이 항상 문제지.
아 진짜 씨.
제일 못하지.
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. 와 이피 존나 어렵다.
아, 이게 어려운데?
제발 제발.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. 집중. 피크 나온다 이제. 아 왼쪽. 오케이 됐다 됐다. 야, 진짜 개 집중해야 된다 이거. 제발. 기적이요. 오케이. 오. 와 미친. 야 이거 하플도 어려워. 잘했다 이거는.
오.
오 백만? 아, 와 이걸 어떻게 올컴했냐?
이거 백만이네. 오.
와 이건 대박이다. 아 나이트님 이거는 진짜 만족 of 만족 아니십니까?
영미스 영페일.
여세 세턴 딱 나오네.
혼자 하면 개간지인데 이런 거.
음, 이거 올콤 올콤보 와.
일단 영미스.
깔끔해.
와 엘론 초반 롱페달 good 아니었으면은
그럼 올쿨인데.
이거 반, 반 이하로 줄지.
올쿨까지는 아니고.
음.
와 대박이다 근데 이거는.
왜 여기 에스피디가 없지?
혼자 해보게?
<laughs>
야 카무이 그럼 해볼까 그거? 한번?
에스피디로.
누가 누가
내가.